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형제 개념과 신앙의 진정한 메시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2324절과 로마서 8장 29절, 히브리서 1장 6절을 중심으로 그리스도를 우리의 맏형제로 인식하는 것의 중요성을 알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2324절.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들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로마서 8장 29절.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히브리서 1장 6절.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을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많은 설교자들이 이 구절들을 사용해 형제를 사랑하고 화목하라는 도덕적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물론 형제들과 사이좋게 지내야 한다는 것은 중요한 교훈입니다. 그러나 이 구절들이 진정으로 전달하려는 메시지는 단순한 도덕적 교훈을 넘어섭니다. 예를 들어 1만 달란트 6 billion을 빚진 채무자와 채권자의 이야기를 생각해 봅시다. 채무자는 채권자에게 엄청난 빚을 졌지만 자신이 빚을 진지도 모르고 그 빚을 갚을 능력이나 의지조차 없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빚을 탕감해 줄 수 있는 의로운 채권자가 그들에게 나타납니다. 이 소식은 자신이 정말 빚진 걸 아는 채무자의 입장에선 참된 복음의 소식입니다. 그러나 채무자는 자기가 빚진 채무자인 것도 모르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채권자에게 행동합니다. 빚을 탕감해 주러 온 채권자의 마음은 어떨까요? 이는 유대교인들이 그리스도를 자신들의 진정한 맏형제로 인식하지 못한 상황과 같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가 앞에 있으면서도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고 그와 화목되지 않은 채 종교적 열심만을 추구했습니다. 오늘날 이 세대도 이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본문은 진정한 형제이신 그리스도와의 그 화목의 중대성을 먼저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 죄만을 빚졌습니다. 진정한 형제 사랑과 이웃 사랑은 죄밖에 빚진 게 없던 자신의 빚을 탕감해준 그리스도를 진정한 이웃과 맏형제로 인식될 때 자연스럽게 흘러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빼놓고 형제 우애와 이웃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은 성경의 본의를 벗어난 단순한 도덕적 메시지와 윤리에 불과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신앙의 중심에는 진정한 형제와 이웃의 개념이 먼저 죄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찾아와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리스도로 인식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당신의 진정한 형제가 누구인지 질문받거나 생각해 볼 때 그리스도께 빚진 적이 없으며 그 빚을 탕감받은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그 은혜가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자신의 진정한 맏형제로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리스도 밖에서 형제를 찾는 형제애는 단순히 사회 정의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화목을 모르는 이들에게 다가가 그들을 주선하며 그리스도와의 화목을 먼저 추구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와의 화목된 관계 안에서만 진정한 형제 사랑과 이웃 사랑이 실천되는 것입니다. 앞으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